네, 동지가 아니라도 팥죽은 1년 사시사철 좋아하시는 분 많이 계시죠? 이제 오늘은 제가 팥죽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팥 5컵은 씻어서 뜨거운 물에 담가놔 주세요. 오늘 들어가는 가루는 찹쌀가루 6컵에 맵쌀가루 3컵 저는 하는데요. 이 찹쌀가루와 맵쌀가루의 비율은 기호에 따라서 달리할 수 있어요. 맵쌀가루가 더 많으면 좀 더 쫄깃하고요. 찹쌀가루가 더 많으면 부드럽겠죠. 저는 지금 익반죽, 뜨거운 물로 익반죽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쌀가루는 방앗간에서 빻아온 생찹쌀가루거든요. 그래서 수분의 양을 제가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뜨거운 물을 한 번에 붓지 않고 조금씩 나누어 붓고서는 조물조물 해가면서 이 수분의 양을 조절하고 있어요. 물 한 번에 확 부어버리면 이제 이 반죽이 좀 질어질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물을 조금씩 조금씩 부어가면서 이 가루들이 한 덩어리로 뭉칠 정도로 잘 조물조물해서 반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좀 되직하면 또 물 조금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덩어리로 다 부드럽게 뭉쳐졌지요? 네, 이렇게 뭉쳐졌으면 비닐봉지에 담아서요, 조금 숙성을 시켜주시면 돼요. 자, 이제 팥을 삶을 건데요. 저는 팥을 살짝 삶아서 물을 한번 버리고 헹궈서 다시 삶을 거예요. 혹시 팥떡이나 팥죽을 먹고서는 속이 좀 불편하신 분 계셨을 거예요. 팥에 있는 성분 때문에 신물이 올라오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번 팥물을 따라 버리고 그리고 한번 헹궈서 다시 물을 붓고 삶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끗이 헹궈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팥을 냄비에 담고 물은 약 10컵 저는 부었습니다. 삶아줍니다. 팥 센 불에서 약 한 40-50분 걸려요. 그동안에 새알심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저는 이렇게 찹쌀가루 반죽을 길게 늘어뜨려 가지고 일정한 크기로 잘라서 동글동글 새알심을 만들었거든요. 그렇게 하면 새알의 크기가 일정하게 돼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칼집을 내시고 이렇게 끊어서 이제 동글동글 새알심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혹시 이 새알심 만드는 게 귀찮거나 또는 새알심 별로 안 좋다 하면은요, 새알심 안 만들어도 돼요. 찹쌀가루를 물에 좀 개가지고 부드럽게 개놨다가 나중에 팥 삶은 팥물에다가 팥물이 팔팔팔 끓으면 이 찹쌀가루를 넣고서는 걸쭉하게 개가지고 팥죽을 쓸 수도 있거든요. 저는 오늘 새알심 합니다. 자, 팥이 어느 정도 삶아졌는지 물이 좀 쫄아들었으면은요, 손을 한번 으깨 보시고 조금 덜 삶아졌으면 물을 더 추가해서 충분히 이렇게 이렇게 만지자마자 손으로 하면 뜨거우니까 이런 걸로 눌러서 누르자마자 부드럽게 이렇게 으깨어지면 다 삶아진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체에 받쳐서요. 네, 팥물은 따라내서 놔두시고 팥은 이렇게 거름망 체에다가 으깨서 내려도 되지만 저는 오늘 블렌더에 그냥 갈려고 해요. 블렌더에 갈아도 요즘은 블렌더가 성능이 좋아서 아주 부드럽게 갈아지거든요. 전혀 거칠지 않습니다. 자, 따라낸 팥물 따라주시는데요. 냄비에 저기 그동안에 가라앉은 앙금은 좀 놔두세요. 앙금이 들어가면 금방 눌어붙거든요. 자, 이제 팥물이 끓어오르면 만일에 요때 밥알갱이를 좀 만들고 싶다 그러면 불려진 쌀을 처음부터 넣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 새알심을 주걱이나 국자에 담아서 이렇게 뜨거운 끓고 있는 팥물에 넣으면 데일 염려가 없겠죠. 가끔 저어주면서, 저어주지 않으면 서로 들러붙고요. 또 냄비 바닥에 눌러붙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가끔 저어주면서 끓여주세요. 이제 이 새알심이 동동 떠오르면 어느 정도 새알심이 익었다는 거거든요. 블렌더에 간 팥물을 부어주세요. 그동안에 또 바로 앙금이 가라앉아 있거든요. 그거는 놔두세요. 아직은. 네, 그리고 부어서 끓여주세요. 팥물과 팥 갈은 물과 새알이 잘 어우러지도록 저어주면서 가끔 저어주면서 잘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다 이제 어우러졌으면 가라앉은 팥 앙금 넣어주세요. 자, 넣고서는요. 또 저어가면서 익혀주세요. 요때 이제 소금 간을 좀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아까 이 찹쌀가루 반죽할 때도 소금을 넣지 않았죠? 저는 방앗간에서 쌀가루 빻을 때 소금을 넣어달라고 했거든요. 그렇지 않은 쌀가루라면 소금을 약간만 넣어서 반죽을 하세요. 그래야지 이 새알심에 간이 돼서 더 맛있답니다. 자, 이제 팥죽이 어느 정도 됐으면은요. 이때 이제 소금 간을 해주시는데 기본 간 아주 조금만 하세요. 죽은 기호에 따라서 설탕이나 꿀을 넣어서 먹기도 하고 소금 간을 해서 먹기도 하기 때문에 소금 간을 미리 많이 해놓지는 마세요. 아주 조금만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 끓여서 이제 그릇에 담아서 꿀이나 설탕 또는 소금을 같이 곁들여서 동치미, 담가놓은 동치미와 같이 드시게 하시면 아주 좋겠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